안녕하세요. 날씨온 민미경입니다. 현재 동해상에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부분 해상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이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내일은 전해상에 안개 끼는 곳이 있겠는데요. 남해상에는 낮에 돌풍을 동반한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바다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오후에는 대체로 구름만 지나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와 서해 중부 먼바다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서는 일 점 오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남해 서부 해상과 제주도 해상을 중심으로 흐리고 한때 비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그 밖의 해상은 구름만 지나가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가끔 비가 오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에는 구름 많겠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삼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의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도 앞바다는 맑겠습니다. 물결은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흐리고 한때 비가 오겠는데요. 물결은 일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내일 오후에는 구름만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십 일 예보입니다. 기압골의 영향으로 십팔 일 월요일 제주도에 비가 오겠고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십육 일과 십팔 일, 십구 일에 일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해상 날씨였습니다.